이렇게 연정이가 노래를 잘하는구나. 아주 이렇게 노래를 잘하니 오늘 쏙 빠지는구나. 그래.
3년 안에 뜰 것 같다.
아, 3년 안에 뜬다는데 3년 너무 길다. 이놈아, 빨리 조상한테 얘기해가지고 한 1년 안에 뛰게 해줘. 알았지? 예.
네, 알겠습니다.
알겠지? 예. 그리고 우리 이 옷을 누구 거냐 하면은 나동수 거야, 동수. 야, 근데 이거를 입으니까 완전히 저 드럼 있으면 한번 해보고 싶은데. 오늘 갖다 준 건 귀신, 저녁 갖다 준 건 귀신, 다 오늘 나동수 거로구나 이게. 이 옷을 입다 보니 아이고 나동수 떠야겠구나. 그래, 한번 떠보자. 비나이다.
아이고.
야, 이거가 어디서 누가 죽었냐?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이고, 뭐, 가만히 있어봐라. 너도 왜 이렇게 싱그럽게 떠들고 기타 소리를 내고 지랄하고 자빠졌어? 응? 그래도 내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니들 다 복주마. 어? 그래, 이준이가 한번 뽑아봐라.
네.
어.
네.
야, 뽑아.
뽑아.
어. 엠마, 너도 무당이다 이놈아 새끼야. 너도 무당 팔자요.
요리가네, 요리가. 요리가.
어. 내놔, 내놔, 내놔. 너도 무당 팔자야. 그래.
저기 삼영이요.
오늘 아예 왜?
삼영이요. 자꾸 마귀가 여기 옆에서 끼어들어가지고.
걔 잘랐어.
<laughs> 잘랐어요?
어, 근데 그냥 왔어.
네. 네.
근데 뭐 또 그냥 내비둘 수가 없잖아.
아니, 의상이 어울리는데 저 이쯤에서 내 여자 없냐 한번 가죠.
응. 그래, 이제 너 차례야.
그러니까 내가 나왔다니까.
근데 그거 사람이 건방지게 뭐 얘기 없이 나오고 막 그래 이 자식아. 응? 이게 사람이 이제 그렇지. 내가 고생하고 있는데.
그래도 그걸 갖다 자꾸 이렇게 때리면 되냐고요.
뭐 좀 이게 정말.
두 대.
아이고 참나 까불고 있어. 알았어. 넌 여자 찾으러 다녀. 내 여자 없냐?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주일이가 가만히 있어. 아유 좀 조용히 해. 내가 멘트 안.
내 여자 없냐?
그래 그러면 가자. 감독님 갑시다. 아이고 내 여자 없냐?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여기 내 여자 없냐?
옷 다리고 구두 닦아내. 일단 내 여자 없냐?
내 여자 없냐? 여기 없냐? 오늘도 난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오예. 여기저기 헤매이다 스타일 좋은 너를 봤어. 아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나 오늘 구두 닦고 광내고 너를 찾아 여기 왔어. Oh yeah. 너는 내 거다. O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좋아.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여기 진짜 내 여자 없냐? One more time. 한 번 더. 나 오늘도 사랑 찾는다. 내 여자 없냐? 여기 없냐? 오늘도 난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Oh yeah. 여기저기 헤매이다 스타일 좋은 너를 봤어. 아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나 오늘 구두 닦고 강내고 너를 찾아 여기 와서. Oh yeah. 너는 내 거다. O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좋아. Oh yeah. 박수 한번 주세요.
Oh yeah. 박수 한번 주세요. 난.